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라칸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한 에보 스파이더 모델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주행 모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천팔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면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람보르기니 우라칸 에보 스파이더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